안녕하세요. 선아캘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문장을 천천히 같이 한번 써볼게요. 오늘 문장은 즐긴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간다는 것, 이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즐긴다는 것은을 한 줄로 한번 써볼 거예요. 즐긴, 이제 얇게 다는 것은은 그냥 얇게 한번 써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자 하고요. 그자는 일단 앞에 글자를 그냥 진하게 써보는 거예요. 중간에 불자도 좀 한번 진하게 써봤고요. 나아간다는 것. 이렇게 문장을 한번 써봤어요. 이번에는 제노펜으로 한번 써볼게요. 즐, 긴, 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간다는 것.
이렇게 쓸게요. 즐긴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간다는 것. 이런 식으로 문장을 또 구성해서 써보셔도 되고요. 글씨들을 약간 아까랑은 좀 다르게 써봤어요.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써봤어요. 즐긴다라는 것은 그럼에도 진하게 나아간다 를 또 진하게 이런 식으로 또 문장을 써볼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떻게든 문장 구성을, 글씨체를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길게 밑으로 길게도 써보시고요. 이렇게 문장 구성을 한번 해보셔서 오늘도 주말이니까 천천히 좀 시간 주시고 연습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또 내일 아침에 또 영상으로 만날게요. 모두들 오늘 좋은 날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